시, 식욕이 이제 막 줄어들 나이가 됐는데도 불구하고.
약간 늙지 않았다는 약간 뇌의 저항 있지 않을까?
어, 어? 어. 약간 그 소화기관의 기능이 떨어지면서 그렇게,
나 아직 건재하다는 이 반발작용일까?
그래서 이렇게 먹는 거야?
몸이 반항하는 건가?
야, 뭐 엄청 많이 시킨 것 같더니 다 먹었네.
아주 뿌듯하구만.
한 시간 기다린 맛이 보람 있네.
아, 불태웠네.
어? 아, 너무 베트남 식당인데 거의 비지엠은 거의 기사 식당.
아,
<laughs> 택시 기사 아저씨들 식사할 때 소리 나는 소리야.
으아. 그래, 이렇게 한평생 또 <clears throat> 쌀국수밖에 못 먹었다 그래서 또 누나가 새로운 장르를 개척해줬다.